예, 경산시청과 경산경찰서 바로 앞쪽 그 남매지에 이 데크길이 이렇게 물 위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연꽃도 이렇게 같이 심어져 있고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분수쇼도 저녁에 한 번씩 벌이고 또 그 분수대 옆으로 해가지고 레이저쇼라고 합니까? 화려한 그 불빛, 형형색색 불빛으로 그 레이저쇼도 벌이고 하는 곳. 경산 시내에 시민들 아주 아름다운 터입니다. 남매지 데크길 쭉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요 뒤편으로 경산중고등학교가 있는데 아침에 학생들 뛰노는 소리가 들리네요. 아, 여기 위쪽은 아주 크게 라운지 형태로 크게 데크를 만들어 놨네요. 전망대 비슷하게 이렇게 한데 상당히 넓네. 어, 아, 상당히 넓습니다. 네, 뒤쪽이 경산중고등학교, 경산경찰서고요. 저 앞쪽이 경산시청입니다. 청사. 성암산도 보이고, 저는 경산경찰서 앞쪽으로 빠져나가겠습니다.
아침 역광. 가로수가 가로수 단풍이 형형색색 역광에 참 보기 좋네요. 산 그림자가 남매지에 비치고 하늘에는 아침 해가 떠 있고, 예, 지금까지 남매지, 경산 남매지에서 세상 풍경이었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십시오.